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브롤스타즈 버그판을 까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브롤스타즈 버그판은 보통 같은 경우는 뭐 링크나 이런 걸 주지만, 근데 오늘 링크 없이 브롤스타즈 버그판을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 저한테는 아직 없는데, 일단은 역시 크롬에 들어가서 여기다가 nullsbrawl 치면은 막 나오죠. 네, 여기서 맨 위에 있는 Nulls, 여기 맨 위 비디오 Nulls for video game 아래 nullsbrawl, Nulls Private Servers 이런 이거 맨 위에 링크라기보다는 그냥 이걸 맨 처음 거 누르면은 <clears throat> 여기에 Nulls 사이트가 보입니다. <clears throat> Nulls 사이트 보이면은 쭉 내려가셔서 How to install nullsbrawl, 여기 스텝이 3개나 있습니다. 뭐 이 방법 읽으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영상 따라 해도 됩니다. <clears throat> 하여튼 이 nullsbrawl 것에 다운로드가 글씨가 적혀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에 다운로드 버튼, 초록색 버튼 보시면은 이걸 클릭합니다. 그 여기에 Your download will start shortly 하면 이렇게 기다리면 이렇게 떠요. 파일을 다시 다운로드 하겠습니까? 아니면 뭐 파일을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? 이렇게 물어봅니다. 그거 어떻게 하냐? 여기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요. 그리고 유해한 파일을 일 수도 있음이라고 하면은 무시하고 다운로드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. 아니면은 안 될 수가 있어요. 세부 다운로드 들어가면은 이렇게 뭐 8, 7, 8분 동안 기다립니다. <clears throat> 기다리다 보면은 다 기다리면은 이렇게 완전히 파일 형식으로 나올 겁니다. 이렇게 NB 53.176. 전 이미 저 옛날에 다운로드 한 상태라 상관없어 없는데, 일단 뭐 여기 파일을 보시면은 그냥 여기 그냥 파일을 클릭하기만 하면은 nullsbrawl 이 앱을 설치하겠습니까? 라고 묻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냐, 설치 누르고 가끔 이렇게 얘기해줘요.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. 이렇게 하면은 무시하고 설치 버튼 누릅니다. 설치 안 하면 설치 못해요. 무시하고 설치 누르면은 여기에 설치 중이라고 뜨고 기다려보면 설치가 완료됩니다. 좀 오래 걸리긴 하네. 빰빰빰빰. 자, 이렇게 완료됐으면 일단 완료나 열기나 아무거나 누르면 됩니다. 일단 저 완료 누르면은, 완료가 누르면 이렇게 떠요. nullsbrawl. 이렇게 들어가면은 정상적으로 아마 작동이 된 걸 볼 수 있을 거예요. 아마도. 이게 private server created by Null's team 나오면은 이렇게 연결 중이라고 뜨고, 뭐 안되면 어쩔 수 없는 건데, 안되면 좀 나중에 기다렸다가 하면 다시 일단 해도 되고요. 일단 이렇게 다운로드와 설치한 방법을 알려드렸고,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기다리면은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들어가진 거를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름이 뜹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분한테 보여주다시피 이렇게 nullsbrawl 설치한 방법과 그리고 플레이 작동되는 것으로 보여드렸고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여러분 안녕.